아싸. 영감.
하음, 하음, 하음.
지랄하고 자빠졌네.
왜?
하음은 그렇게 넣은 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하음은 하음을 해야 돼. 하음 하면 되냐?
이렇게 해야 돼.
그래.
아, 그럼 진짜로 베이스 알았다.
그럼 베이스를 잘 넣을 수 있지.
베이스는 잘 됐죠.
베이스 잘 맞춰.
쿵쿵 따, 쿵쿵 따 그렇게 알았다.
그래. 베이스 잘 맞춰.
알았다.
응. 자, 다시 가자. 영감.
베이스, 베이스.
뒤져.
에코 잊지마. 에코 안 였대. 왜 자꾸 때리고 지랄이요?
아, 조금 전에 쿵쿵 땅 하다 베이스, 베이스가 뭐냐, 베이스, 베이스가.
아, 쿵쿵 따 해야 돼?
그래.
아이씨.
이 노래를 내 같이 이어서 하는 거야, 이어서.
이어서 가는 거야?
그래.
엄마 네가 가고 그다음에 내가 가고.
그래, 이어서 하는 거예요.
알았다, 알았다.
잘 좀 해, 이번에는.
아, 알았다.
응. 잘 나와, 박수 한번 주시오, 그냥.
아이씨.
가자. 영감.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니 햄띠하고 자빠졌네.
아, 왜 자꾸 이어서 하라며?
그렇게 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영감 하면 왜 불러?
어, 어, 어,
뒤에 뛰어노는 병아리를 보았냐? 보았지?
어,
어땠냐? 네 몸이 늙어서 몸보실라 먹었지?
어.
그 다음에 둘이 같이 잘했콩 잘했콩 잘해 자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
알았다. 아이씨.
아, 참.
아우, 진짜 어.
잘 좀 하라고 박수 한번 주시죠, 그냥. 잘해, 이번에는.
알았다.
으싸. 아싸. 영감.
배불러.
뒤뜰에 빨래하는 영철의 엄마를 보았어?
아, 보았지.
어땠어?
이 몸이 늙어서 몸보신 날라고 먹었지, 먹었지. 왜?
왜 영천말을 처먹고 지랄이여?
왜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되지. 안 먹으면 안 되지. 내 것인데.
니 그냥 잠깐만.
그래. 그래.
근데 있잖아, 엄마 이거 딸내미 지제가 이거 너무 있잖아, 진짜로 때리는 거 아니냐?
어. 그럼 진짜 때려야지. 그럼 못하니까.
잠깐만 있어봐.
그래.
야!
어.
바꿔세요, 엄마 니랑.
바꿔?
일로 와. 내가 먼저 할게.
어.
네가 뒤에 해.
알았어, 알았어.
난 죽었어 이제 씨.
잘해, 잘해.
어? 아이고 매 맞고 있는데도 그거 봐, 약값 주잖아 바보야. 아, 브라자를. 아, 예. 이렇게 딱. 아우 지랄하고, 아우 지랄하고 남의 젖을 다 보고 지랄이요. 어머나. 오빠 고마워요. 자,
줄라면 다 주라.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냐.
거기는 거쪽에 달라 그래 바보야.
팔고 마이크 좀 줄이고.
거기 달라 그래. 나는 여기는 우리 팀이야 바보야.
그래, 그래. 알았어.
너는 이제 죽었다 이제.
응.
음악 주세요. 옆판에
알았어.
영락 뒤뜰에서 빨래하는 영숙이 엄마를 보았소.
배불러. 보았지.
어째서?
이 몸이 늙어서 먹고 살라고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야야야 잠깐만, 야 쉬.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내가 얘 먹냐, 얘 먹냐.
왜 안 먹어?
나는 내 영숙이 엄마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안 좋아해.
야!
어.
다른 게!
다른 거 뭐?
잠깐만, 씨, 뭐 해야 되냐 이거.
뭐 해봐.
그러면은 엄마 있잖아.
어. 어.
아, 이거는 하지 말고 엄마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자.
어. 어. 너 영어 뭐 모르냐?
어?
영어 할줄 몰라?
나 영어 대학교 나왔잖아.
어. 나도 대학교 나왔어.
진짜로?
그래.
좋다.
그래.
그러면은 영어를 테스트를 할게.
어. 어.
왜 밀고 지랄이야 자꾸. 자, 엄마 있잖아.
어. 어.
그러면 영어를 한번 해보자. 이 손을 뭐라 그래?
그래, 해봐. 손, 애들 다 알아.
어? 어?
핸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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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지? 물어봐, 물어봐. 핸드.
고개를 까딱해 지랄하고. 맞아.
와, 잘하잖아.
야, 그러면 요걸 뭐야?
어.
손톱을 뭐라 그래?
손톱 영어로 hand plastic cover.
어? 맞냐?
맞아.
그러면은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는 예, 쭈쭈반 케이스.
어. 쭈쭈반 케이스?
어.
그러면 우리 엄마 거는?
쭈글땡이 쭈쭈반 케이스.
아, 맞아?
그럼 맞아.
야, 그러면은 요거 신발을 뭐라 그래?
어. 족발 케이스.
그러면 모자를.
꼴통 케이스.
요거 잘하네.
그래, 잘하네.
어? 이상하네.
그래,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엄마가 대학교 잘 나왔으니까 이제 한 소절씩 부르고 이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자.
아, 노래를 갖다가 이제 치고 빠지고, 그거, 알았어. 그거 하자.
그렇게 하자.
응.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엄마 네가 뒤에 있어.
내가 뒤에 있고,
뒤에 있고 내가 멋지게 딱 소개를 할 테니까 그때 딱 나와.
한 소절씩 하는 거야. 한 소절씩.
그래, 한 소절씩 하는 거야.
딱 한 소절씩.
자, 지금부터 이제 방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우리 조까치 품바님을 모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지금부터 갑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지금 초대 가수 우리 조까치 씨를 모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나오세요.
있어.
이슬이 맞으면 나 홀로 가. 야, 똑같이야.
나.
나 홀로.
야야야, 시시시.
예.
야, 시시시.
뭐?
야, 나는 노래 언제 해?
너 했어, 했어, 했어.
노래, 씨, 다리가 왜? 야, 나 노래 언제 했어?
했잖아, 했잖아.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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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야,
했어.
어? 응. 이런 거 매 맞고 있는데도 아우, 안 줘도 되는데 때리지 마요.
고맙습니다.
때리고 지랄.
금방 너 노래 했잖아.
내가 언제 했어? 잠깐만.
물어봐, 물어봐.
난 노래 했어요?
했다 하잖아, 했다 하잖아, 했다 하잖아, 했다 하잖아.
내 엄마들이 정확해.
그래.
엄마, 난 노래 했어 안 했어?
했다 하잖아. 봐라.
했어?
그래.
이거
네 숨을 좀 잘 좀 찾아 먹어. 다시, 다시.
잠깐만, 전부 다 짜고 치네.
짜고 친 거 아니다 이거 너 했다니까.
아, 진짜야?
정신이 하도 쳐말라고 정신이 오락가락 하구만.
진짜?
그래 했어.
야!
그래.
그러면은 엄마 내가 먼저 할게.
어. 그래 네가 먼저 이번에는.
그래, 그러니까 멋지게 소개를 해.
알았어, 알았어. 이번 네가 잘해.
알았어, 갈게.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자,
가자.
음악 주세요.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막 망치고 돌아온 우리 조팔구 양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나도 이거는 오늘 처음 봐.
얘 혼자 다 하냐. 나도 소개 안 시키고
야, 내가 언제 했냐?
혼자 다 엔딩까지 다 했잖아. 엔딩까지 다 했잖아.
나 노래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
엄마, 난 좀 나 노래 했냐? 어?
했다 거의 끄덕끄덕 하잖아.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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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그러면은 네, 계속해서 우리 팔구 네 모실게요. 저는 들어갈게요. 재밌었지요? 네, 또 다음 주에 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도 안 됩니다. 지랄하고, 매만 맞고 지금. 이쪽도 우리 편 아니고 이쪽도 편이 아니고 여기만 편이니까 여기만 보고 할래. 내 똥궁님 보고 하시오. <laughs> 노래 한 곡 할까요? 한 곡 할게요. 자, 노래 한 곡 주세요. 이제 무슨 노래를 해야 될지 노래를 다 해버리는데.
야, 팔구야.
네? 네?
여기 이모가 용돈 주는데 인사를 공손하게 안 하는 것 같다.
예. 다시요. 아니, 맞을 때 맞았으니 때려 주다 보면 그 언니네도 때와 장소를 잘 가려서 주셔야 돼요. 그 남 맞고 있는데 지랄하고 돈을 주면 어떻게 해요? 잠깐만요. 엄마 머리 좀 요렇게 조금만 치워주시고 차렷 경례.
박수!
에? 오빠 네가 내 매니저냐? 이거 하래 저거 하래. 그? 오빠 니는 주지도 않고 말이야. 저 언니는 5장 줬다. 오빠 그러면 니도 하나만 줘봐라고 매나.
바쁘니 엿 잘라야지, 엿 담아야지, 동영상 찍어갖고 유튜브 올려야지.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아니, 다 잘랐어.
다 같이 파이팅!
다시 돌아온 바닷가 왠지 그녀가 왔을까. 여기 저기 들어보아도 부서지는 파도 소리는 뜨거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 보셨나요? 쭉쭉 빡빡 하시간다니 그녀 찾아주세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드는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부르지. 이름도 성도 몰라요. 용기로 엄지척 키스 수줍었던 그녀 얼굴 보고 싶어요. 디스코 주세요. 혹시 그녀가 왔을까 고래 고래 불러봤지만 반짝 대머리 아저씨 자기 불렀냐고 배고픈 새겨 뱃살 접힌 아줌마 여기 목욕탕이 아니에요. 제발 내 좀 그만 믿으세요. 그녀가 가갔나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드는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부르지. 이 여름 그녀 없으면 물 없는 락이에요. 앵두 같은 그녀 입술 보고 싶어요. 나는 바다의 왕자, 당신은 해변의 여인. 하지만 멋없는 난 해변의 왕자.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녀가 찾아왔어요. 만세삼창 올여름에 감동의 바닷가. 자, 노래 한번 더.